유튜브 안 했으면 안, 안 사... 꽃무늬 너무 가감해? 아니야, 괜찮아. 히프나틱만 못해.
널 좋아한다고.
파리에 있었을 때 생각이 좀 나네요. 파리 그 몽마르트 골목에서 충분히 사랑받을 쇼핑몰일 것 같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코를 한가득 먹었죠. 제가 그렇게 끝까지 살아남겠다고 했는데 졌네요. 코로나 자가격리 오 일 차고요. 코만 좀 막히고 목에 면도칼 조금 들어가 있는 정도? 무튼 그래서 오늘 들고 올 쇼핑몰은요, 잔잔하게 요청이 항상 있었던 곳이에요. 그리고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좀 특유의 분위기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나나나나.
쇼핑몰 밀크코코아입니다. 그 모델분들이 워낙 예쁘신 것도 이슈였던 것 같고, 특유의 귀공녀스러운? 그래서 좀 매니아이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근데 저는 유튜브 안 했으면 안, 안 사... 다른 거보다 근데 여기가 그 했던 게 비싸. 그 특유의 고급지고 우아한 분위기는 알겠는데 비싸. 총 다섯 벌을 주문을 했고, 근데 또 질이 나쁘지 않아 보이기도 하고 뭐 사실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이거는 제 돈 주고 한 거라서 할 수 있는 리뷰긴 한데 사진빨이 좀 있다는 의혹을 많이 봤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 어쨌든 어? 예쁜 모델이 예쁘게 잘 사진 찍은 거니까 당연히 옷이 모델빨을 받을 수는 있는데 또 너무 차이가 심하면은 좀 실망스럽고 그렇지. 그 마음 알지. 내가 많이 당했지. 어, 배송은요, 밀크코코아 자체가 배송이 막 빠른 쇼핑몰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여유를 두고 주문을 하시면 되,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반인으로서 밀크코코아의 사진빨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옷입니다. 일단 보시면 그냥 딱 꽃무늬, 되게 기본적인 느낌의 꽃무늬 원피스긴 한데 핏에서 포인트들이 있어요. 보시면 다리 부분이 트여 있다거나, 제가 느끼기에 여러분, 제가 이 원피스 털어봄 시리즈 첫 번째 쇼핑몰이 리리앤코였거든요. 근데 리리앤코 쇼핑몰 원피스 느낌이에요. 얘는 일단 오만 원 돈이란 말이지. 근데 리리앤코랑 비슷하단 말이지. 이건 사이즈가 따로 없긴 했는데 근데 여기가 고무줄로 돼 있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짱짱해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기장은 한 요 정도에서 끝이 나고 여기 끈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뭐 뒤로 묶든 앞으로 묶든 돌려 묶든 여러분의 마음대로.
아, 아, 묶습니다. 뒤로 묶든 앞으로 묶든 옆으로 묶든 묶습니다.
요 옆에 트임이 좀 이렇게 살랑살랑 은근한 섹시미가 있긴 하네요.
이렇게
사만 구천구백 원. 아이보리랑 블랙 있었는데 블랙 분위기가 가을이랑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지금 입기에는 너무 추운 재질이고 그렇다고 또 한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더울 것 같긴 해. 그래서 집에 있는 그냥 이런 까만 니트 이렇게 데이트룩으로 다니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제 취향처럼 sexy foxy girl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히프나틱이 되게 편한 데이트룩으로 좋겠다 했는데 이 밀크코코아는 조금 진짜 소개팅룩. 아, 소개팅룩에 너무 가감해? 아니야, 괜찮아. 이 소개팅 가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때요? 되게 치이지 않아요? 은근해. 은근하게 되게 어필하기 좋은 룩이라서 소개팅 룩으로도 나쁘지 않겠다. 두 번째 원피스입니다. 뭔가 이 라인 좀 히프나틱 그 섹시 폭시. 네. 이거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원피스 중에 제일 저렴한 거였고 삼만 오천오백 원. Angelina off shoulder knit dress. 맞죠? Angelina? 이게 실제로 보면 골지 소재예요. 사이즈는 없고 그냥 컬러 선택만 있는데 엄청 짱짱해요. 특히 이 팔 부분이 엄청 짱짱해서 이거 오 이상이신 분들은 조금 입기에 무리가 있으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이즈고요. 몸에 점, 완전 핏대는 느낌이라서 그 속옷 라인이나 이런 게 좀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뱃살 부각도 좀 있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핏 사실 거면 솔직히 히프나틱 원피스 사세요. 얘는 보시다시피 허리가 통짜로 끊어져요. 남는데 이게 좀 허벌허벌하게 되고 여기 라인까지는 좀 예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밑에가 그 히프나틱만 못해. 이거는 개취를 떠나서 그 몸매 보정 효과를 저는 알기 때문에 <laughs> 드릴 수 있는 말인 것 같고 히프나틱에서 받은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디자인을 내가 어디서 이거, 이 옷을 되게 많이 봤는데 이 디자인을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봤지라고 생각하니까 그 만삭 화보 찍으시는 분들이 이런 디자인 옷 되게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뭔지 아실 것 같죠? 뭐 딱히 연관은 없는데 아무튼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좀 여러모로 아쉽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네. <coughs> 세 번째 원피스입니다. 이건 뭔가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대만 청춘 로맨스물 여주인공 원피스 느낌? 아멜리 드레스 라인 clean deep blue stripe dress 육만 팔천팔백 원. 랄랄라라라 포카리 스웨트.
나나나나나나나.
널 좋아한다고.
나를 그 동화책 속으로 안내해줄 것 같은 원피스예요. 제 스타일은 <laughs> 아니긴 한데 이거는 스몰 사이즈를 사긴 했는데 근데 전체적인 핏은 보시다시피 되게 넉넉하게 떨어지는 거라 가지고 어, 스몰 사이즈도 그렇게 박한 스몰 사이즈는 아니다. 이 두께는 지금 입기는 추워요. 여기서 이제 초겨울 정도까지 입으시려면 아까처럼 니트를 코디해 주셔야 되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브이넥이었으면 훨씬 예뻤을 것 같거든요. 크롭 기장에 가을까지도 괜찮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옷 입을 때 하체 고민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런 원피스 되게 좋아하시겠다, 확실히. 뭔가 이렇게 입으니까 청순해진 것 같고 기분 좋네요. 저도 청순 좋아하긴 하는데 저랑은 딱히 안 어울리는 <laughs> 이미지 같긴 해가지고. 네 번째 원피스입니다. 이건 아멜리 드레스 라인 크로아상 코튼 드레스고요. 스몰 사이즈를 샀어요. 색깔은 단독. 이건 솔직히 조금 쇼핑몰 빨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보시다시피 재질 특성상 주름이 좀 잘 가는 재질이에요. 조금만 입어도 주름이 자글자글 져가지고 그렇게 실제로 보면 고급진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이렇게.
버버리 코트가 원피스가 되면 이런 느낌일까 하는 느낌인데 핏은 아까 원피스랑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이 어깨 뽕도 그렇고
근데 뭔가 아까는 그래도 막 스트라이프 들어있고 막 여기 배색도 돼 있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아까 거보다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어. 뭔가 생각보다 고급진 느낌은 아니야. 근데 그래도 이걸 입으니까 제가 또 파리에 있었을 때 생각이 좀 나네요. 파리 그 몽마르트 골목에서 차 한잔 하면서 빵을 뜯었던 기억이 어렴풋이. 제가 파리에 있을 때 빵을 즐겨 먹었거든요. 그 기억이 어렴풋이 나가지고 또 파리에서 먹는 빵 맛이 그렇게 좋거든요. 이거 소개팅 룩으로도 나쁘지 않겠어요, 그쵸? 가을 원피스 느낌이고 또 롱이니까 소개팅 가셔서도 이렇게 빵이랑 같이 드시면서 얘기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입맛이 없다. 뭐 제 개인적으로는 사진이나 그 쇼핑몰 분위기에 비해서는 뭔가 좀 아쉬운 퀄이다 이런 느낌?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마지막 원피스입니다. 이게 제일 배송이 오래 걸렸던 원피스였는데 아멜리 드레스 라인이고 베이지 로맨틱 프릴 dot maxi dress. 요거는 S, M, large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샀어요. 그래서 그런지 사이즈는 좀 널널한 편으로 맞았고 아무튼 이것도 보시면 그 쉬폰이라 해야 되나요? 되게 가벼운 소재 같은 느낌이라서 이것도 지금 입기에는 추워요. 지금 제가 미디움을 샀는데 한 요 정도 그 넉넉한 느낌은 있거든요. 뼈대가 작으신 분들은 S 사이즈가 더 딱 맞게 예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상견례 룩? 아, 그런 거 치곤 여기가 좀 파졌나? 근데 이것도 이 리본이 커버를 해줘서 그렇게 파진 느낌은 또 안 들어요. 오히려 여기가 딱 이렇게 브이넥으로 탁 돼 있으니까 훨씬 더 여리한 느낌이 강조되는 느낌? 근데 밀크코코아 옷들을 보니까 제가 그런 걸 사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 넥라인이 되게 여리해 보일 수밖에 없는 라인들이 되게 많아요. 이것도 딱 그 느낌이네. 그 리리앤코 느낌이 있네. 맞네.
내가 좀 더 비싸게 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그냥 고급진 느낌이. 오늘 입은 옷들 다 소개팅, 상견례, 어르신들 뵐 때 입기에는 괜찮은 원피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 개인적으로 사진빨과 모델빨이 좀 있긴 하지만 가격 대비 퀄이 너무 구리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치만 사진빨은 있었다. 뭔가 사진으로 봤을 때만큼의 그 우아스러운 느낌은 없어. 근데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면 충분히 사랑받을 쇼핑몰일 것 같긴 하네요. 아, 지난 영상과 너무 텐션이 다른가요? 그거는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제가 코로나 때문에 아파서 그래요. 뭐 코로나 아니라도 이제 날씨가 워낙 추워지니까 감기 꼭 조심하시고, 궁금했던 밀크코코아 쇼핑몰 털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언제나 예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